드디어 스뱅 십팔을 구하는군. 아따 이쁘다.
이 비디오 우후 이 비디오 우후 이 비디오 우후 이.
어, 이피디.
어, 태영이 뭐해?
난 드디어 스뱅 십팔을 구했다.
우와, 그 되게 구하기 힘든데 어떻게 구했대?
내가 열심히 바품 팔았지. 아참, 이피디 궁금한 게 있는데, 이피디 너 한 달에 홈텐딩 하는데 얼마나 써?
어. 나? 한 십만 원?
어, 그거밖에 안 써? 나 이번 달에 벌써 팔십 질렀어.
뭘 그렇게 많이 사?
어, 그래서 요새 지갑이 바닥이야.
안 돼. 태용이 그렇게 초반에 많이 질러버리면 나중에 힘들어서 취미생활 못해.
어, 그래? 좀 줄이긴 줄여야겠는데?
그래, 나중에 현타 온다니까. 내 주위에 그런 사람 진짜 많이 봤어.
응. 응, 알겠어. 좀 줄여보도록 할게. 하지만 스뱅 십팔은 못 참지.
그리고 난 제발 구하기 힘든 거 옷돈 주고 안 샀으면 좋겠어.
안녕하세요, 홈텐딩 백과의 태우입니다.
이 비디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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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laughs> 자, 드디어 칵테일 입문 마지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후!
자, 마지막 시간은 말리부죠. 우리가 말리부 칵테일 하면 다들 흔하게 말리부 콕이나 아니면 말리부 파인 이걸 생각하죠. 뒤에 이거 레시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는 다른 칵테일 세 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세 가지나?
네, 말리부에 대해서 자세히 더 알고 싶다 하시면 이쪽 옛날 영상 보시면 돼요. 좀 부끄럽긴 하지만 그거 참고하시고요. 저희는 칵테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칵테일은 말리부 미스트러스란 칵테일입니다. 롱드링크 잔에 얼음 다 먹게요. 자, 빌드 칵테일이니까 그냥 편하게 따라 하시면 돼요.
냉.
말리부 일 온스, 도리도리 미도리 일 온스, 파인애플 주스 가득. 빨대하고 머딜로 꽂아주시고요. 마지막 레몬 가니쉬. 말리부 미스트러스 완성했습니다. 쉽죠? 빌드했기 때문에 마실 때는 stir해줘야겠죠? 그래, 피디!
왔다 이 피디.
층 분리되니까 되게 이쁘다요.
음, 그러게. 수박바처럼 메론바 같은 느낌.
<laughs>
다 섞으니까 이런 색깔이네요.
이 피디가 맛있답니다. 눈 커졌어요. 이 피디가 주로 도수 낮은 칵테일을 그다지 안 즐기거든요. 근데 맛있나봐요.
적절하게 달고 적절하게 느끼해요.
말리부의 그 느끼함.
어, 말리부 향이 되게 잘 어울려. 그러니까 나는 코코넛 싫어하는데 하는 사람도 오, 이거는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왜 그러냐면 맛에서는 파인애플이랑 미도리가 좀 초반에 압도적이에요.
어.
끝에 남는 맛이 코코넛이야.
아, 어, 딱 좋겠다.
음.
잠시만 모기에 잡고 갈게요. 아치!
<laughs> 그래서 약간 코코넛 칩 과자 같은 거 먹고 나서 남는 맛?
어, 뭔지 딱 알 것 같다.
어, 그런 달달한 맛이야.
아, 이 피디 표현력 좋아.
오, 이거는 아, 보드카 좀 타야겠는데?
<laughs> 아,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내가 좀 독한 게 좋다 하면 보드카 넣어도 상관없어요. 이 피디 말처럼.
아, 럼도 맛있겠다.
음, 럼도 마찬가지고. 향은 딱 불량식품 냄새야. 되게 맛있는 냄새 있잖아.
<laughs> 내가 왜 눈이 커졌는지 알겠지?
맛도 맛있는 불량식품 맛이에요. 아, 내가 갈증이 좀 난다. 첫 잔으로 마시기 되게 좋습니다. 분명히 이거 재료 있는 사람 많을 거거든요. 지금까지 제 칵테일 입문 영상 있잖아요. 그거 쭉 해보신 분들은 재료 다 있죠? 다 만들어봐요.
후회 안 해, 진짜.
응. 자, 이 피디 마저 마셔.
좋아. 다 먹었당.
자, 두 번째 칵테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두 번째 칵테일의 이름은 비키니 마티니입니다. 자, 믹싱 글라스에 얼음 채웠고요. 보드카 일 온스, 말리부 일 온스, 파인애플 주스 일 온스. 지금 필요한 건 뭐?
Shaking! 비키니 마티니니까 섹시하게 해주세요. <laughs> 섹, 섹시하게 흔들어주세요.
그, 그, 밑에 꽃이 막 들어오지 마.
<laughs>
자, 칵테일 글라스에 따라주시고요. 그레나딘 시럽 사분의 일 온스. 그 다음에 이 피디가 좋아하는!
체리!
빠지면 섭섭하겠죠, 이 피디. 비키니 마티니 완성했습니다. 한 따라주고. 가라 피디!
아이고, 왔다 이 피디.
<laughs> 음, 색깔 좀 이쁘다. 투톤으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 빨간색이 팬티 같은데?
<laughs> 약간 나는 해변이 떠올라죠?
이거 다시, 다시 올려줘봐.
색깔이니까.
팬티랑 상의.
<laughs>
그렇지 않아?
아니야, 나는 그렇지 않아. 저는 여러분, 여러분 저는 순수한 사람입니다.
<laughs> 그렇지 않아? <laughs> 뭔가 그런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저는 그냥 해변이 떠올라요. 해변, 그 다음에 태양.
스르륵. 오, 오, 확 나네.
술맛 나지? 응. 말리부가 들어가는 칵테일을 되게 많이 찾아봤거든.
응.
거의 대부분 롱 드링크 칵테일이야. 그래서 요거 하나 꼭 넣었지.
이거를 지금은 되게 깔끔한 맛이거든요.
응. 어.
술 맛이 되게 많이 나고 많이 달지 않고 코코넛 향이 은은하게 나는 그런 칵테일인데, 나 이거 그레나딘을 섞어서 먹어보고 싶어.
응. 음.
그래서 태용님이 먼저 먹고 섞어서 태용이가 맛보고 나 한 다시 줘.
아, 내가 한번 마시고. 어. 스르륵. 음, 기본적으로 술맛 확실히 나고요. 술맛 뒤에 말리부 맛이 은은하게 나서 되게 좋네요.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음, 이렇게 맛보면 두 가지 맛을 맛볼 수 있구나.
음. 어, 내 예상이 맞았어. 달아지면서 더 말리부 맛이 많이 나요.
어, 많이 난다고? 그레나딘 안 잡아먹고.
어.
어.
아까는 나 술 좀 마셔 하는 사람들이 먹는 칵테일이었다면 지금은 어, 나는 롱드링크 칵테일 좋아하는데 술 맛 조금 나는 걸 도전해보고 싶어 라는 사람이 먹어도 될 만한 그런 칵테일.
음.
생각보다 그레나딘이랑도 잘 어울리네, 말리부가.
어.
술 맛이 좀 나니까 좋다.
칵테일은 술맛 나야 돼요, 여러분. 그레나딘 향 때문에 향은 좀 많이 바뀌었네. 아, 나도 두 번째 섞은 게 더 맛있다.
그치?
응. 음, 말리부가 그레나딘이랑 궁합 되게 좋네.
색깔도 예뻐지. 보통 말리부 칵테일들은 들어가는 주스에 따라서 그냥 색깔만 바뀌잖아.
음, 그리고 약간 탁한 느낌?
음.
근데 그레나딘 섞이니까 탁한 거보다 약간 더 투명해진 느낌?
이건 진짜 단계별로 올라가기에 되게 좋아.
음. 자, 이피디, 마셔 마셔.
슈아.
세 번째 만들 칵테일은 스모킹 후카라는 칵테일입니다.
물담배?
음, 맞아. 이피디 얼마 전에 펍에 가서 했지. 자, 말리부 전용잔에 얼음 담을게요.
다 먹었당.
자, 말리부 일과 이분의 일 온스. 와, 근데 지금 입이 너무 달다. 블루큐라소 일 온스. 파인애플 주스 가득. 자, 레몬 가니쉬 넣어주면 스모킹 후카 완성됐습니다. 간단하죠? 자, 당연히 빌드했으니까 muddler랑 빨대 필요하겠죠?
제가 저어서 먹겠습니다.
가라피디!
왔다 이피디! 색깔 되게 예쁘다. 해변가에 있는 바다.
딱 색깔만 보면 해변에서 먹기 딱 좋을 만한 색깔이야. 썬베드 같은 데 누워가지고.
응, 막 가니쉬로 파인애플이랑 막 이런 거 막 엄청 꽂혀있고 막 애플 주스. 약간 에이에스엠알. 쭈쭈바 맛 나요.
아, 쭈쭈바. <laughs> 쭈쭈바도 맛이 되게 많잖아, 종류가.
그 우리가 생각하는, 하, 이, 이 얘기하면 나이 들통나나요? 저 구십일 년생인데 문방구에서 백 원짜리로 팔던 그 얇은 쭈쭈바 있잖아.
근데 이 피디 초등학교랑 내 초등학교는 너무 시대가 달라서.
이렇게 튜브형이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로 해가지고 이렇게 반뚝 해서 친구랑도 나눠 먹고, 어, 딱 그런 맛 나요.
아, 뭔지 알 것 같다, 뭔지 알 것 같다. 어. 어, 나 근데 그거 안 먹어봤어. 왜냐면은 이 피디 때 그 쭈쭈바가 나왔을 거 아니야.
뭐 그 전부터 있었을 수도 있지.
아니야, 그쯤 나왔을 거야.
아, 그래?
그때쯤 됐으면 나는 쭈쭈바를 안 먹을 때지.
<laughs> 왜?
난,
쭈쭈바 무시하지 마라.
아니, 나는 그때 성인이니까.
성인도 쭈쭈바 먹을 수 있지.
내가 이십 대 때는 스무 살짜리가 쭈쭈바 이렇게 쭈쭈 빨고 안, 안 다녔어요. 사나이 가오가 있지. 그때만 해도 저 길에서 떡볶이도 안 먹었습니다. 지금은 오뎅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카오상에서?
어, 진짜로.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바, 바뀐 거예요. 길에서 뭐 절대 안 먹었어요.
군대가 사람을 만들었네요.
음, 술을 군대 오고 나서 딱 불량술로 마시고요. 더운 날 해변 선베드 누워서 마시면 딱 좋을 만한 딱 그런 느낌.
적당히 달달하고 색깔도 예쁘고.
술맛도 거의 안 나고. 해변에서 먹을 때는 낮술이잖아요. 낮술은 아무래도 술맛 많이 나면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피디 아주 마셔.
그래? 다 먹었당!
자, 이피디 하고 싶은 얘기.
자, 여태까지 홈텐딩 입문을 따라오시면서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 정도까지 오셨으면 내가 어떤 술을 좋아하고 어떤 술을 싫어하는지, 어떤 맛의 칵테일을 좋아하는지 다 이제 감이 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응.
그래서 오늘부로 졸업입니다!
여러분, 홈텐딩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뭘로?
꼭 그 레시피대로 안 가도 돼요. 홈텐딩의 장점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만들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더 가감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편하게 하는 게 홈텐딩이에요.
럼 들어가는 칵테일에 보드카 넣어도 되나요?
저한테 물어보지 말고요. 해보세요. 어차피 도구하고 재료들은 다 있으니까. 아시겠죠? 저희가 홈텐딩 입문 영상 끝났다고 해서 앞으로 영상 안 만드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또 재미난 컨텐츠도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제 나는 홈텐딩 마스터했다 라는 생각 들죠?
당연하죠!
칵테일 그까이 거 나는 쉽다 라는 생각 들죠?
네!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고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빈사!
영광!
자, 찾아뵐게요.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아, 근데
최고.
말리부의 최고의 궁합은 아무래도 파인애플 주스 같아. 모든 레시피에 시럽이나 주스가 들어가면 무조건 파인애플 주스. 그러니까 여러분도 말리부랑 파인애플 주스와 다른 거를 넣어서 나만의 말리부 칵테일을 만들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맞아.
음.
근데 말리부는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웬만하면 어울려.
사과 주스, 뭐 크랜베리 주스, 콜라.
음. 자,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